눈썹 위 거상술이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눈썹 위 거상수술 역시 K-의료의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제가 특히 이 눈썹 위 거상수술을 하면서 이 미간주름까지 동시에 교정하는 수술을 2022년도에 제가 처음 미국 APS라는 아주 미용성형외과 기지 중에서는 아주 권위 있는 그 저널입니다. 거기에 제가 발표해서 지금 전 세계로 많이 퍼져나간 대표적인 K-의료이기도 하죠. 그래서 한번 이분 눈썹 위 거상술 하게 된 이유를 보면, 수술 전에 보면 눈썹 위치가 낮죠. 그리고 윗눈꺼풀이 처져 있죠. 그리고 이제 미간에 주름이 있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저한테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에 대한 이제 수술적 디자인은 여기 지금 제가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눈썹의 위치를 눈 아래에서 처진 것만큼 눈썹 위로 올리게 되죠. 올리고 특히 이제 측두부 리프팅까지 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눈가에 있는 우리가 잔주름, 흔히 까마귀 발톱이라고 하는데 이 부위도 많이 엄청 개선이 됩니다. 개선이 되고 또 눈썹 위치가 올라가니까 윗눈꺼풀 처진 것은 당연히 교정이 되고 또 미간주름까지 같이 교정하면서 이마도 이렇게.